자, 반갑습니다. 파라베입니다. 이번 영상은 보스러쉬 어, 간만입니다. 매서운 광풍 폭란의 시련. 어, 일단 불속성 약점의 어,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뭐 아이샤, 가리유 뭐 이 덱으로 그냥 쭉 갈 겁니다. 자, 가리유는 이백오십오 명수치고요. 복시반은 십 강입니다. 복시반 아니어도 상관이 없고요. 지능 배치 두 개 꼈습니다. 뭐 가리유 안전자산, 안전자산이죠. 자, 숙명의 힘, 자창 저격, 통증 실현, 통증 천명 부스터. 이백오십오 가리유, 나머지 애들은 통증. 그리고 프라이 같은 경우는 어, 화염의 맹타 딱 하나 껴줬습니다. 자, 일단은 파티 멤버가 전투 불능이 되지 않음, another force 사용하지 않음, 십오 턴 이내는 궤독의 힘 검을 제공하네요. 어쨌든 스톤 얻으러 가는 거니까. 자, 일단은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바레스, 음, 첫 턴만 좀 예열 한번 해주고, 첫 턴 물리 딜이 그렇게 아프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드는 도로 이제 스택을 쌓아주도록 하는데, 솔직히 키드 사용 안 해도 됩니다. 자, 그, 근데 이 덱으로 그냥 웨이브 사까지 쭉쭉 갈 거예요. 어. 자, 이, 어, 이 턴입니다. 이 턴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딜컷이 가능하거든요. 이 친구도. 그러면 이제 뭐 판타지아로 어, 힘속도 지능 오십 퍼센트 증가 눌러주고, 키드는 그냥 스택이나 여전히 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속도가 우리가 더 앞서기 때문에. 자, 그리고 고귀한 영광으로 어, 임의로 모든 속성 디버프 이십오 퍼센트 저하, 아, 디버프 걸어주도록 하고, Explosion으로 일 웨이브가 끝이 났습니다. 고귀한 영광 안 걸려도 어, Explosion으로 끝이 납니다. 자, 이 두 번째 웨이브는 이제 보스 필살기 때문에 일단 프라이를 구성했어요. 그냥 편안하게 클리어하려고 구성을 했습니다. 굳이 프라이어가 아니더라도 다른 방법들은 많습니다. 근데 다른 방법을 제가 생각을 안 했어요. 그냥 프라이로 안 편안하게 깨고 싶어요. 어. 자, 일단 Explosion으로 딜컷 달아주고 보스 필살기나 좀 구경하는 맛으로, 어차피 프라이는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독이나 페인 걸렸으면 분명히 죽었겠지만은. 자, 그리고 여목으로 빨리 끝내고 빨리 삼 웨이브도 여목으로 끝을 내도 되겠지만은 아무거나 눌러도 클리어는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스택이나 쌓아주도록 하고 Explosion 한 번 더 쓰도록 하겠습니다. Explosion, 그리고 마지막 라스트 웨이브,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 페인이 안 걸린 친구여도 불구하고 이제 여목으로 한 번에 클리어가 가능한 보스입니다. <clears throat> 뭐 굳이 독페인 같이 걸어줄 필요는 뭐 치유가 있으면 더 편하겠지만 없어도 크게 상관이 없어요. 제트 스틸 걸 필요도 없지만 Indulgence도 걸 필요 없지만 그냥 여목 한 번이면 게임이 끝이 납니다. 자, Indulgence 걸어주고 여목으로 이렇게 쉽게 일 스테이지가 클리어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 스테이지는 모두가 쉽게 클리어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솔직히 제가 좀 가리우 아이샤를 좀 사용을 하더라도 어, 굳이 어, 가리우 아이샤가 아니더라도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유저분들이 굉장히 좀 어느 정도 비율이 있을 거예요. 음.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어, 보상을 받고요. 자, 스테이지 이를 좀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효공격은 여전히 불이고, 어, 적은 공격으로 확실히 데미지를 가할 수 있는, 그리고 파티 멤버 전투 물론 가창. 그러면 이건 아이샤만 스킬을 좀 바꿔주도록 하고, 십오 턴 이내 자창의 힘 검주네요. 그럼 아이샤만 가창을 좀 스킬 바꿔보도록 하죠. 자, 아이샤만 가창 스킬 바꿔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초는 딜컷이 없습니다. 어너더 포스로 그냥 키드 십 스택이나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열화의 세레나데로 열화진 형성해주도록 하고, 영겁의 판타지아 그리고 콘체르토, 어, 해주고, 얘는 스택만 쌓아주도록 하고, Fire Rush Explosion 이일사사. 자, 그리고 사, 일, 뭐 이렇게 사, 사. 자, 일단은 스택을 잘 쌓아줬는데 이제 집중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도. 자, 마지막 십 스택까지 쌓아주도록 했고, 제트 스틸. 굳이 어차피 딜컷이 없는 친구들이라 웨이브 이는 금방 넘어갑니다. 음, 그리고 십 스택을 쌓아줬다는 게 크게 의미가 있겠죠. 자, 이 웨이브는 뭐 굳이 퓨라이가 필요가 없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트 스틸만 잘 쓰면 됩니다. 근데 그냥, 어, 덱 바꾸기 귀찮아서 이 덱으로 그냥 그대로 사 웨이브까지 갈 거예요. 자, 뭐 아무 스킬이나 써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제트 스틸 써야지 좀 딜이 덜 박히기 때문에, 자, 제트 스틸, Fire Rush, 그리고 콘체르토, Explosion 하면 딜컷 한번 걸리고, 자, 그리고 이제 존이, 어, 풀립니다. 브레이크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존 형성해주고, 뭐 존 형성 안 해도 게임은 끝나지만, 자, 영겁의 판타지아 말고, 아, 영겁의 판타지아 써도 될 것 같아요. 어, 쓰고, 뭐 존 형성 안 해도 클리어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자, Explosion. 자, 반은 딜컷 좋습니다. 자, 다시 열화진을 그러면 다 형성을 하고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세레나데 걸어주도록 하고, 음, Fire Rush Red Needle, Explosion, 연목까지 쓸 필요가 없습니다. 연목은 먼저 우선순위로 이제 선제 공격이기 때문에 그냥 예열을 계속해서 하는 게 나아요. 자, 이 친구는 반격, 그 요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트 스틸 꾸준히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나더 포스로 일단은 딜컷 만들어 놓고, 얘가 풍황진 만드는 건가? 풍황진을 만드는 걸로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만들어 놓으면 다시 열화의 세레나데로 풀어줘도 되고, 어, 풍왕진이어도 상관없이 여목으로 갈겨주셔도 충분히 딜컷은 냅니다. 그냥 가리우 이백오십오는 그냥 사기예요. 이거는 공략이 아닙니다. 가리우 이백오십오면 난이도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난이도가 쉽다가 아니라 난이도가 없다. 음, 자, 풍왕진 형성하자 역시. 자, 열화 세레나데 걸어도 되고 판타지아 걸어도 됩니다. 그리고 콘체르토 써도 되고 아무거나 써도 됩니다. 음, 근데 다음 턴을 위해서 혹시나, 자, Indulgence 걸어주도록 하고 여목. 자, 딜컷. 자, 다시 풍왕진 형성해주면 그 상태에서 여목을 먼저 걸었기 때문에 다시 열화진. 이제는 딜컷을 확실히 끝을 낼 수 있겠죠.
이제 솔직히 좀, 어, 서브에 이제 다른 캐릭터를 넣어줌으로써 키드를 키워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아이샤를 키워줘도 키드를 이제 데미지를 위주로 가줘도 오히려 더 빨리 끝을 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아, 저는 귀찮아요. 그냥 통증으로 도배를 할래요. 음, 좋습니다. 자, 이 친구도 딜컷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음, 아무 스킬이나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Explosion 한번 또 써주고, 여목도 써주고, 뭐 제트 스틸만 잘 써주고. 자, 일단은 방금 거는 그거였죠. 석화? 석화였나? 어, 어쨌든 그거인 것 같은데 면역이 다 상태 이상이 되었네요. 자, 그리고 딜컷을 한번 더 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아까 앞서도 말했다시피 다른 캐릭터를 이제 부가적으로 구성을 해서 셔틀로 구성을 해서 키드한테 무기를 좀 더 좋은 걸 껴주고 방어구 배지 글래스도 더 좋은 거 껴줘서 더 빨리 끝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가리우랑 아이샤 그냥 써보고 싶어서 쓰는 거예요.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무슨 조건이었더라? 전투불능 하나에 십오 턴 이내. 그리고 하나가 뭐였더라? 음, 아, 가창 쓰지 말기. 어, 가창은 안 썼고, 근데 가창 그냥 뭐 끝나는 그 순간까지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귀찮아요. 어. 자, 이것도 이렇게 해서 또 삼 스테이지 좀 상황을 좀 보도록 할게요. 어, 바로 근데 시작을 해도 될 것 같은데, 돌아가서 상태를 좀 보도록 하고, 이십 턴 이내, 십오 턴 이내. 어, 이건 굉장히 쉽겠구만. 그냥 그대로, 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잠깐 해봤는데 별다른 난이도의 어려움은 전혀 없어서 그냥 그대로 하겠습니다. 어나더 포스 사용해도 상관없죠. 이일사사 그대로 그냥 해도 되겠습니다. 키드는 십 스택을 빨리 쌓아주도록 하고, 여러진 형성해주도록 하고, 판타지아 뭐 콘체르토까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자, 뭐 아무거나 일단 써주시고 일단 십 스택만 만들어주면 되기 때문에 키드가. 자, 파이어 러쉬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 친구는 웨이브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다른 놈으로 기어 나옵니다. 자, 세 마리로 다시 쫄따구가 세 마리로 바뀝니다. 시간 아까워요. 여목으로 빨리 끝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목 데미지 꿀. 자, 좋습니다. 그 다음 턴으로 이 웨이브 넘어왔습니다. 이 웨이브도 뭐 딜컷만 주구장창 한다면 뭐 이 친구가 날리기 기능이 있는데 굳이 쫄 필요가 없습니다. 딜컷만 제대로 넣어준다면. 자, 앞서 이 스테이지랑 마찬가지로 키드가, 어, 데미, 어, 딜로 이제 간다면은 충분히 승산 있는, 어, 더 빨리 끝을 낼 수 있는, 어, 그런 조건이 갖춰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친구는 딜컷이 두 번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뭐 복시반, 복시반이랑 뭐 기타 효과 등으로, 아, 가차가 없기 때문에 엠피 치유는 추가적으로 안 되는 거구나. 자, 혈원의 판타지아, 레드니들. 아, 이거 딜, 딜로 갔으면은 키드가 확실히 더 빨리 끝이 날 수 있었을 텐데. 자, 어쨌든 마지막 딜컷이 끝이 났습니다. 자, 여목으로 그냥 바로 다음 웨이브로 넘어갈게요. 시간 아까워요. 자, 좋습니다. 삼 웨이브로 넘어왔습니다. 삼 웨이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이 친구들 뭐 많이 기어 나왔는데 뭘 쓸까 뭘 쓸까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습니다. 어나더 포스 쓰지 말라는 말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귀찮으니까 어나더 포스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xplosion, 자, 파이러시, 레드니들, 혈연의 판타지아 그냥 사사사사. 자, 바론만 딜컷이 있죠. 바론만 딜컷이 있고 나머지는 죽습니다. 바론 같은 경우는 뭐 걸더라? 석화거나, 어, 석화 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상태 이상기가 있기 때문에 뭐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자, 요런 식으로 데미지 박아주도록 하고, 자, 바로는 딜컷으로 풍왕진을 형성해주면서 다크니스 걸어준다. 근데 큰 의미는 없다. 자, 이렇게 해서 딜컷을 빨리 끝을 내줬으니 이제 빨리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옥청의 콘테르토 이것도 필요가 없는데 그냥 여목으로 끝을 낼 수 있는데 마나를 아끼기 위함이지. 자, 곡기한 영광, 곡기한 염광, 열화 세레나데, 제트스틸, Explosion. 자, 라스트 웨이브. 이것도 병, 마지막도 마찬가지로 버닝 쉴드랑 제트스틸만 있으면 딜이 거의 안 박힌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참고로 단점은 이 친구가 뭐 오래 질질 끌면은 날리기를 쓴다. 날리기를 시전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빨리빨리 딜컷으로 끝을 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스테이지 삼의 뭐 난이도? 난이도라 할 것도 없죠. 이백오십오 가리우면. 근데 이제 이거 수면 저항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석화 저항을 꼈는데 수면 저항이면 저도 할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버닝 쉴드와 제트 스틸이 있다면은 오히려 피가 차, 오히려 좋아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또 딜컷을 한번 내볼까? 자, Indulgence 써도 상관없고, 근데 Indulgence 안, 안 써도 굳이 상관없어요. 제트 스틸이 십 스택이기 때문에 Explosion. 자, 다시 풍왕진에 수면 걸어주고, 자, 바람딜이 또 구, 주구장창 날아오겠죠. 자, 휘몰아치는 바람 날개짓. 아, 이 날리기가 짜증이 난다 이 말이지. 하필 가리우가 날라갔다 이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리우를 올려주도록 하고, 제트스틸 걸어주도록 하고, 안전자산 Indulgence, 옥청의 콘테르토 제트스틸.
하, 입, 입만 아프네. 자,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쉽게 마무리 짓고 여목으로 마무리 짓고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수고했죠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웨이브도 끝이 났고요. 음. 어, 이십 턴 이내, 십오 턴 이내 미션 모드 클리어. 자, 막히면은 말씀해주세요. 가리우 아니더라도 다른 덱으로도 많이 생각해둔 게 있기 때문에. 자, 이건 네 명이겠죠. 이십 턴 이내 네 명만 하면 되겠네요. 바꿔보도록 하죠. 자, 뭘 바꿨느냐. 어, 석화 저항에 있는 프라이가, 어, 상태 이상 스킬까지 갖췄다. 어나더 포스. 태초는 그냥 다 딜컷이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 끝을 내는 게 좋습니다. 키드 십 스택을 만들어주면서 어나더 포스 쓰지 말고 빨리 끝내라는 말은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쉽게 십 스택을 만들어주고, 말하다가 중간에 이제 제트 스틸을 써버렸는데, 아, 레드니들 썼나? 뭐 어쨌든 십 스택을 어쨌든 만들어줬죠. 자, 두 번째 이 친구는 석화를 겁니다. 딜컷을 걸 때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제 프라이는 석화 무효, 어, 석화 저항 이거 걸어주도록 하고, 그리고 상태 이상기를 또 추가적으로 걸었습니다. 콘체르토 파이어러쉬. 자, 부처님 얼굴도 세 번. 이때, 어, 만약 제트 스틸, 그리고 중급 비전서 한 개 훔치고 Explosion. 자, 딜컷이 되면서 석화가 됩니다. 근데 다행히도 저항이, 어, 붙었다. 음. 자, 그리고 효련의 판타지아, 제트 스틸, 레드니들, 그리고 고귀한 영광, 뭐 파이어러쉬, 인덜전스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어. 여목. 자, 다시 딜컷 내면서, 어, 아, 가리우가 이렇게 하면은, 그래 십오 턴 이내 혹시나 안전자산을 만들기 위해서 어나더 포스로 일단은 트랜스 마인, 트렌드 마인 어쨌든 그거 써주고, 어, 가리우가 풀리길 기도하면서 어나더 포스를, 어, 가리우가 풀리길 기도할 필요가 없죠. 그냥 바로 풀립니다. 자, 트랜스 마인드. 자, 풀리고 그냥 빨리 마무리 지어주도록 할게요. 뭐 라스트 웨이브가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광풍, 폭란의 시련, 이거는 이백오십오 뭐 가리우가 있거나 아니면은 좀 다른 걸 대처할 수 있는, 보완할 수 있는 캐릭터만 있으면 난이도가 없다. 어, 난이도가 없다는 게 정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난이도가 쉽다가 아니요. 난이도가 없다. 그냥 아무거나 갈기고 있거든요. 저는 그냥 아무 말 대잔치를 지금 이 영상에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Explosion. 자, 쫄딱으로 바뀌었는데 뭐 어떡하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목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뭐 차창 통증 안 걸려도 이 친구들은 그냥 알아서 죽게 돼 있어요. 여목 뾰로롱. 이렇게 해서 또 마지막, 아, 포 웨이브. 아, 마지막이 아니구나. 자, 뭐 어쨌든 이십 턴 이내면 되기 때문에 어, 이 친구가 조금 짜증나긴 하는데 Jet Steel, Indulgence 뭐 요딴 것만 잘 써줘도 어, 데미지는 많이 안 박힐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Indulgence, Jet Steel. 자, 일단은 공격하는 순간 요격, 물리 공격엔 요격이 있죠. 자, 풍왕진 형성해주고, 근데 열화진 다시 형성해주고, 근데 굳이 그럴 필요도 없는 게, 어, 열, 풍왕진 또 형성할 테니까, 어, 그래도 불구하고 열화진 형성해주고, Jet Steel 계속 걸어주도록 하고, 디버프 풀리니까, 어, Explosion, 다시 풍왕진. 어, 이거 풍왕진은 안 바뀌는구나. 음, 그러면 뭐, 쉽게 클리어할 수 있겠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난이도는 그냥 아무 말 대잔치로, 어, 난이도가 없는 수준입니다. 음, 가리우를 안 쓴다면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뭐 다른 덱도 좀 생각해 둔 게 있는데, 다음 시련에는 조금 골고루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뭘 쓰냐. 판타지아, Jet Steel, Explosion. 어, 어나더 포스는 심심한데 쓸까. 자, 일단은 풀어줬고, 자, 수면 걸렸죠, 전부. 자, 수면이 풀렸고, 어나더 포스나 좀 써주고. 근데 이제 어나더 포스 쓰면서 중간에 Indulgence도 한번 써줘야 될 것 같은데요. 혹시나 모르는 보험이란 말이지. 항상 안전하게 클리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 저는 약팔이를 할 만한 실력이 못 되기 때문에 일단 안전하게 클리어하는 것이 중요하다. 클리어만 하면 된다 이 말이다 이 말이죠. 음, 좋습니다. 에, 풍왕진 형성해주고 다시 수면 걸리고, 음, 날아가려나? 어, 바람 날아가네. 근데 가리우가 아니죠. 자, 끝을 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 야, 여목 안녕 라고 말하는 순간 게임이 쉽게 끝이 났다. 음, 떠드는 게 더 체력이 소모가 심해요. 떠드는 체력이 더 소모가 심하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십 턴 이내, 그리고 이십오 턴 이내, 그리고 네 명 이하면 네 명도 포함이고요. 모든 클리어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떠드는 시간만, 어, 주구장창 가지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만약 막히시면 어차피 다른 걸로도 한번 좀 해볼 테니까 그때 이제 댓글 알, 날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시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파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